안녕하세요. 저희는 백석예술대학교 호텔관광학부 관광동아리입니다. 저희는 오늘 서초구 인도박물관에 왔습니다. 네, 큐알코드 찍을 수 있고 체온 측정도 해주세요. 한 명씩 큐알코드도 주고 체온도 재고 안전하게 들어왔습니다. 네. 방금 되게 열심히 들으신 것 같은데 재밌어요.
아, 너무 재밌어요. 저희는 이제 다음 장소로
가시죠. 갑시다. 감사합니다. 아, 저희는 이제 밥 먹으러 가볼까요?
밥 먹으러 가요. 인도 요리 먹으러 갈까요?
가보겠습니다. 아주 즐거웠어요.
먹어. 다음 장소에서 만나요.
또 만나요. 언젠가.
또 만나요, 우리. 날씨 좋아. 비 온다 했는데 안 왔어. 힘을 내요. 슈퍼파워. 와. 따란!
왜 저기 뒤에 벌레 뭐야? 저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자, 여기 보이죠? 우리 이제 여기를 건널 거예요.
왜? Let's go let's go!
Let's go!
서래마을인데 어떻게 알려야 되지?
여기가 서래마을이거든요? 근데 이 서래마을 같지가 않아요. 어떡할까요, 여러분?
어?
여기 원래 간판이 있었는데
서래마을 입구. <laughs> 예.
아니 원래 이런 나무에다가 뭐 감싸서 서래마을 이렇게 써있었거든?
응.
근데 없어졌어.
없어졌어.
슬프네요.
내가 이거 봤지.
여기 서래마을입니다, 여러분.
서래마을입니다. 우리가 원래 햄버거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사진 못 찍었어.
Yeah. 사진을 못 찍었어요.
<laughs> 영상도 못 찍었어.
<laughs> 저희 인스타용 사진만 찍었지 뭐예요. <laughs> 뻔뻔.
쏘리.
뒤로 뒤로 꺾어. 꺾으라고.
버려, 버려, 버려. 쟤 버려, 버려.